안녕하세요, 제이스봉입니다. 오늘은 폴배시에 대한 팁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사실 이전에 제가 찍은 폴배시를 위한 그런 팁 영상이 존재합니다만, 어, 제가 좀 다시 봤는데 횡설수설이 <laughs> 너무 많고 그 정보 전달이 좀 제대로 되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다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선 폴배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배시는 바로 사용이 되지 않고 이렇게 백스탭, 모아베기, 뛰어올라베기 요 세 가지가 사용되어야만 비로소 폴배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폴배시만 이렇게 따지면은 총 두 번의 타격입니다. 그쵸? 방패로 한 번, 땅을 찍으면서 한 번, 총 두 번, 두 번의 타격이 발생을 하고요. 선행되어야 하는 기술들이 모두 포함되면은 이렇게 총 다섯 번의 타격이 발생합니다. 정확하게는 두 번의 참격과 세 번의 타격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또 각각의 공격이 모두 굉장히 큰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모두 뭐 명중을 시킨다면 아주 큰 데미지를 순식간에 줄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게, 어, 쉽지는 않지만 말이죠. 이제 폴배시에 대한 팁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드 백스텝의 활용입니다. 가드 백스탭. 공격을 한 이후에 백스텝을 쓰는 게 아니라 가드를 한 다음에 바로 이렇게 백스텝을 쓰는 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선행되는 기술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빠르게, 굉장히 빠르게 이 백스텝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긴급한 상황에서, 긴급한 상황에서 회피를 한다거나 그럴 때 사용될 수 있고, 또 프리 딜 타임에서 빠르게 백스탭 이후 폴배시 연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익혀두시면은 굉장히 좋은 기술 중 하나입니다. 어, 실제로 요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예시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예시 영상은 몬스터의 패턴을 빠르게, 어, 가드 백스텝을 이용해서 피하는 예시인데요. 철산고를 굉장히 재빠르게 백스텝으로 안전하게 피할 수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예시는, 어, 폴배시를 빠르게 넣고 싶을 때 공격을 하지 않고 바로 가드 후 백스텝을 사용해서 빠르게 폴배시를 넣는 그런 영상입니다. 이렇게 바로 백스텝을 한 이후 폴배시로 연계를 할 수가 있죠.
가드 백스텝을 조금만 응용하면은, 어, 좀 다른 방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납도 중에서도 이 방패를 꺼낼 수 있다라는, 그쵸? 이걸 이용을 하면은 가드 백스텝을 또 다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납도를 한 상태에서 이렇게 달리다가 황급히 이렇게 백스텝을 쓸 수도 있고요. 오히려 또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또 이렇게 백스텝을 쓸 수가 있습니다. 요런, 요런 것도, 어, 가능하기 때문에 요것도 좀 익혀주시면은 또 유용하게 쓰이거든요. 어, 저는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 바로 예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또다시 이블조입니다. 어, 이블조가 이렇게 머리를 세 번 혹은 다섯 번 휘두르는 패턴 있죠? 그때 타이밍 맞춰서 백스탭 쓰기 좋고요. 또 무엇보다 이 디아블로, 디아블로스가 안으로 들어갔을 때 뒤로 돌아 백스탭 요거 한번 해주면은, 어, 안전하게 폴배시까지 넣을 수 있거든요. 다시 한번 보시면, 어, 발도 중에도 뒤로 돌아 백스탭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은 안전하게 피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중에서 폴배시를 사용 가능한 시간에 대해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폴배시는 이 뛰어올라 배기 이후에 최고점에 떠오른 이후부터, 어, 땅에 착지하기 전까지만 command 버튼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천천히 입력을 해도 괜찮습니다. 뭐 몬스터 대경직과 같이 이렇게 프리 딜 타임에는 이 방식이 거, 거의 사용이 안 되는데 가끔 필요할 때가 있어요. 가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도 천천히 할 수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느리게 하면 이렇게 땅에서 배기 공격을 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어, 저는 어떤 상황에서 요걸 사용을 하는지 바로 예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히 고통받는 이블조입니다. 아, 이블조에게 경직 카운터를 폴배시로 넣을 때의 모습인데요. 바로 이렇게 폴배시를 누르는 게 아니라 보시면 공중에서 타이밍을 봐요. 그쵸? 그리고 이렇게 폴배시를 넣어줍니다. 마지막 팁은 폴배시를 사용할 때 공중에서 방향 전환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 공중에서 이렇게 방향을 지정을 하지 않고 폴배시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처음에 헌터가 바라본 방향 그대로 바라보게 되는데요. 어, 그게 아니라 특정 방향을 입력을 하면서 폴배시를 써주시면은 헌터는 그 입력한 방향 쪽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어, 요 방법은 그 프리 딜 타임에 몬스터 머리에 연속해서 폴배시를 넣을 때 그때 좀 많이 사용이 돼요. 어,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한번 바로 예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조금 전에 보셨던 바젤 머리에 연속으로 백스탭 넣는 영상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방향을 왔다 갔다 바꿔가면서 폴배시를 연속해서 넣을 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그쵸? 그 다음에는 좀 전에 또 보셨던 크샬다오라 머리에 연속으로 폴배시를 넣는 부분, 요것도 이렇게 머리 위를 넘나들며 폴배시를 이렇게 연속으로 넣어둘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보시면 이렇게 딱 한 방향만 보는 게 아니라 살짝살짝 꺾어가며, 꺾어가면서 넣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방향을 지정해서 하다 보면은 이렇게 헌터가 바라보는 방향이 꼬일 때가 있어요. 어, 꼬일 때가 있고, 또 그래가지고 백스텝을 써야 되는데 백스텝이 아니라 뭐 엄하게, 엄하게 뭐 방패치기를 쓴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어, 요러한 문제는 사실 카메라 리셋 키를 이용하면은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뭐 패드 기준에서는 엘원 키고 키보드 마우스 기준에서는 Q, 어, 키보드의 Q를 의미하는데요. 타겟 카메라 조작 타입 일, 요거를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non-target 상태에서, 타겟이 지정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방향을 지정해서 폴배시를 쓰는 동안 이렇게 엘원 키 한번, 카메라 리셋 키죠. 한번 눌러주면은 헌터가 보는 방향으로 바로 어, 시점을 옮길 수 있습니다. 요걸 이용해서 방향을 지정해 줄 수 있고요. 근데 타겟이 지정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조금 달라요. 조금 달라요. 보시면 이렇게 한 번만 누르면은, 키를 한 번만 누르면은 바로 이 시점이 변경이 되지가 않습니다. 보는 방향이 변경이 되지 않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렇게 타겟이, 타겟이 지정되어 있을 때는 카메라 리셋, 리셋 키를 빠르게 두 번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헌터가 바라보는 방향이 바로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제가 준비한 폴배시에 대한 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전에 녹화했던 영상 퀄리티가 제가 너무 떨어져가지고 좀 마음이 <laughs> 많이 쓰였는데 결국 이렇게 다시 녹화를 하게 되었네요. 시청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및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